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 광주문화재야행 오픈스튜디오 우리 동네 문화재 이야기. 지금까지 우리 동구의 13개 동의 이야기를 쭉 들어봤는데 그중에 마지막입니다. 우리 지원 2동이 13번째 그 마지막 이야기를 채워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지원 2동은 우리 5.18 민주화운동 이야기를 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그냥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 곳이죠. 그래서 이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광주문화재야행 문화재 산책 이야기꾼으로 참여하고 있는 5.18 아카이브 김도원 해설사 나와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자, 이렇게 오늘 김도원 해설사와 또 우리 지원 2동의 이야기를 나눌 텐데 먼저 5.18 아카이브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가 궁금해요.
네, 아카이브는요, 2011년에 유네스코에 등재를 돼서 소위 기록관이라는 칭호로 오픈했습니다. 2005년에 이제 말하자면 건물을 가톨릭 센터를 개선해 가지고 시작을 했죠. 올해가 꼭 10년 된 그런 때인데요. 소위 세계인들에게 5.18 민주항쟁의 위대한 말하자면 가치를 전파하는 곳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소리도 정말 좋으시고 오늘 이 이야기를 어떻게 해주실지 저도 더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이 지원 이동하면 주남마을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네, 너무나도 아픈 역사를 또 가지고 있고 먼저 5.18 민주화운동의 그날의 기억부터 한번 되새겨 볼게요. 이 그날의 기억이 그리고 또 기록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이 또 전일빌딩 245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전일빌딩 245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전일빌딩은 5.18 아카이브하고 한 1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5.18 아카이브가 구카톨릭 센터를 인수해서 5.18에 관한 총론을 설명한 것이라면은 전일빌딩은 실탄 탄흔이 5년 전에 발견됐죠. 그래서 탄흔을 중심으로 한 5.18 학살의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시사 문제입니다. 5.18에 대해서 소위 박정희 씨가 19년, 전두환 노태우 씨가 소위 7년, 5년, 12년, 토탈 31년을 군인들이 정치를 했던 곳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많이 부를 축적했고 정치 세력이 생긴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5.18을 펌해해 가지고 정치적 이득을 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소위 그들에 대한 진실 찾기, 이런 두 가지 큰 테마로 5.18 전일빌딩 10층과 9층은 꾸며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일빌딩 245에 대해서 또 짧게 알려주셨는데 정말 다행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지금 생각해보면 좀 무서워요. 이 빌딩이 사라질 뻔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앉아 계시는 이 밑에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아시아문화전당에서 보시다시피 소위 역발상적으로 건물을 지었죠. 건물을 땅에서 하늘로 지은 게 아니라 땅에서 지하로 지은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여러 가지 시설을 그대로 보존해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주차장이 부족했습니다. 세상에 그런데 전일빌딩을 인수해서 주차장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아.
이제 큰 문제가 발생한 거죠. 그래서 시민들이 강력히 알고 항의를 했고요. 그래서 전일빌딩이 다시 살아나고 보존된 겁니다.
네. 그 덕분에 보다 많은 분들에게 5.18의 그 뭐랄까 상처, 상흔 고스란히 좀 보여줄 수 있는 건데, 아, 저도 직접 가서 봤는데 이게 정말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글쎄요. 그걸 실제로 본 관광객들도 많으시잖아요. 이제 직접 또 해설을 해주시니까 해설을 들으면서 그 흔적들을 보시는 분들은 좀 어떤 반응인지가 궁금해요.
예. 예. 일단 첫 반응은 놀라움입니다. 소위 말하자면은 그 박정희 씨 19년 동안 언론 통제를 참 잘했고 그 덕을 전두환이가 또 12년 동안 받지 않습니까? 5.18에 대한 얘기가 세계인이 알고 전국인이 알게 된 것은 7년 후 6월 항쟁 때부터입니다. 그러므로 말하자면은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 군인이 우리나라 국민을, 그것도 광주 시민을 학살했다는 것 자체가 믿기 싫은 거죠. 그런데 실탄 탄원을 보고 얘기를 듣고 정말 이런 일이 지금 최근에 2월에 미얀마에서 그런 일이 생겼지 않습니까? 연상이 같이 되면서 많이 쇼크를 먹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다 많은 분들에게 이 전일빌딩 245를 좀 더 개방을 해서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은데, 10층에 가면 1980-0518 그 영상 아카이브를 통해서 직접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영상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 다른 전시는 조금 좀 광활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보통 정체적입니다. 그림을 본다든가 사진을 보는 건데 이 작년 5월에 오픈했기 때문에 모든 그동안에 있어서 시청각 시설을 동원해 가지고요. 소위 전일빌딩 10층과 9층은 동적으로 꾸몄습니다. 그래서 영상 아카이브에서는 소위 6분짜리 애니메이션, 그때 당시에 우리가 찍은 필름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림과 더불어서 학살의 헬기 사격의 현장, 그리고 광주천에다가 경고 사격의 현장, 이런 것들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데 그 구성을 소위 광주를 미니어처로 만들어 가지고 영상을 위에다 쏟고 있기 때문에 아주 실질적인 광주의 역동적인 모습을 보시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5.18을 생생하게 보게 되죠. 따라서 광주의 자랑일 수도 있습니다. 전시관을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누군가가 가서 보겠지라는 얘기만 박수를 쳐주실 거면 더 크게 쳐주셔도 돼요.
<laughs>
네. <laughs>
네.
이게 전일빌딩이라는 그 역사적인 그 가치 자체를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누군가가 와서 보겠지라는 생각에 내가 직접 가서 보지는 않는 분들도 솔직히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해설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 아, 내가 직접 눈으로 봐야겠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데 그러면 한번 우리 그때 그 시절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당시에 계엄군이 그 주남마을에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뭘까요?
슬픈 일이죠. 21일 날 아시다시피 소위 전일빌딩 앞에서 500명과 차량이 모여있는 데다가 오후 1시에 애국가 제창과 더불어서 집단 발포를 합니다. 54분이 돌아가시고 200명 이상이 총상을 입었죠. 그래서 이 소식이 급하게 광주천을 아주 흔들게 됩니다. 광주 전체를요. 이때 일부 시민들이, 일부 학생들이 아주 아주 노해서 속된 말로 좀 죄송합니다. 이런 자리에서 말아 쓰기에 우리 뚜껑 열렸습니다. 그래서 총을 들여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충파와 대인동 파출소로 갔는데요. 총이 없습니다. 왜 없냐면은 당시에 경찰국장이 안병하 씨라는 분이신데 강원도 양양 분이시거든요. 이분이 6.25 때 장교를 하셨던 분이에요. 전두환이보다 훨씬 선배입니다. 육사 8기생이시거든요. 전두환 육사 11기인데요. 근데 이분이 아주 현명하셔가지고 경찰들의 무기 전부와 이 광주에 있는 예비군 무기 전부를 소위 말하자면 군부대에다 반납하고 경찰이 비무장이었던 겁니다. 저는 5.18이 끝나고 나서요, 소위 10년 동안 경찰도 아주 나쁜 사람 이렇게 역으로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요, 5.18이 끝나자마자요, 경찰 100명이 징계를 받는데요, 4명이 파면을 당하고요, 안병하 씨는요 7일 동안 잡혀서 고문을 당하고 그 후유증으로 88년 8년 후에 돌아가십니다. 이분을 아무도 국가유공자 5.18 유공자로 칭하지 않았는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4년 전에 이분의 명예를 회복했고 경찰은 이를 제1호 영웅으로 삼아서 경찰대학의 안병하관을 만들었거든요. 이런 슬픈 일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자면 화순과 나주 등등으로 가가지고 총을 가져온 거죠. 이미 경찰들은 화순과 나주의 무기고를 지키는 경찰들은 자리를 비고 심지어는 어떤 데는 열쇠까지 주기도 했거든요. 사실 그래서 무기를 가져와 가지고요, 오후 4시 정도 됐을 거예요. 빵 하고 쏘니까요, 계엄군이 깜짝 놀랍니다. 왜 놀랐냐면요, 당시 75만이 우리가 살고 있었지 않습니까? 계엄군, 소위 예비군들이 군대를 갔다 와서 광주 시민이 된 사람이 2만 3천에서 2만 5천이 있었습니다. 지네들이 한 짓거리가 있으니까 이 광주 시민 중에 예비군이 무장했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렇다면 예비군이 무장했다면 심각한 일입니다. 우리 3년 동안 총 쏘고 왔거든요. 제가 먼저 제 소개를 조금 해야 되는데 실례를 했습니다. 저는 5.18 때 군대를 다녀와가지고 전남대학에 복학한 학생이었습니다. 네.
지금 말씀을 듣는데 그냥 제가 이렇게 질문 드리지 않고 그때 당시의 이야기를 그냥 계속해서 듣고 싶을 정도로 저도 혹 빠져서 들었는데 전남대학교 학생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혹시 그러면 고향이 광주십니까?
네. 제가 태어나기는 목포에서 태어났는데요.
네.
소위 대학을 지나가면서 광주 사람이 됐습니다. 제 집사람이 광주 전남대학 간호사였고요.
네.
그래서 처음 5.18 당시에는 정심사에서 있었고요. 그리고 83년 결혼 때 지원 이동해서 살았습니다.
아, 그때부터 지원 이동해서 살고 계시고.
<laughs> 예. 네.
아마 그래서 그 아픔과 그리고 그 역사를 고스란히 또 기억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주남마을.
네네. 그러면 이제 주남마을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계엄군이 좀 오랫동안 주둔을 했던 곳인데 그 이유가 너무나도 궁금하거든요.
이제 저희들이 총을 드니까 일단 계엄들이 차량 9대를 버리고 또 기관단총 한 대를 버리고 산 쪽으로 도망갔는데 소위 21일 날 저녁 6시 이후로 소위 군인들을 외곽으로 철수를 시킵니다. 그래서 주남마을은 22일 날 아침 새벽 6시에 소위 7공수 여단과 11공수 여단 애들이 거기를 진주하게 되는데 7공수 여단 중에 33대대와 35대대가 주남마을에 진주하면서 소위 광주는 외곽으로 나가는 5가지 큰 길이 있지 않습니까? 소위 주남마을을 통해야만이 주남마을이 광주의 소위 화순과 보성, 벌교, 순천으로 나가는 입구 아닙니까? 그래 그쪽을 소위 말하는 공수 7공수와 11공수 애들이 지키고 있었죠. 24일까지 지키고 있었습니다. 24일까지 공수부대 애들이 가면서 24단 애들한테 남겨주게 되는데 그 안에 23일 날 소위 오후 2시입니다. 미니버스가 지나가는데 화순에 관을 가지러 가기 위해서 미니버스가 지나갔습니다. 거기에 1차 서라고 명령을 하니까 그 차가 섰답니다. 이건 누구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얘기를 알게 되냐면 유일한 생존자 홍금숙 씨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홍금숙 씨가 당시에 여자 고등학교 학생이었거든요. 그 홍금숙 씨는 나주 쪽으로 가기 위해서 탔는데 그 차가 관을 차지하기 위해서 화순 쪽으로 가다가 그런 일이 당했죠. 5.18의 가장 큰 비극은 21일 날 전일빌딩 앞에서 집단 학살인데 두 번째 비극은 바로 우리 마을인 주남마을의 학살이 시작됩니다. 왜냐? 바로 총을 아주 집단 발사를 해서요. 소위 18명 탄 데서 15분이 바로 직사하시고요. 이 중에는 박현숙이라는 신의 여상, 지금은 성훈 여상을 말합니다만 여상 3학년 학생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2명의 남자가 중상을 입었고요. 한 명의 여자가 경상을 입었는데 이분이 홍금숙 씨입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을 군인들이 끄고 언덕을 넘어가서 직결 처분을 하고 땅에다 묻어버렸지 않습니까? 주남마을 어르신들이 아주 용감해서 80년 6월 달에 그 사실을 발견하게 되고 광주시에 신고하게 되고 결국 이제 묘지로 모시게 되는 그런 수순을 받게 되지만 세상에 여러분 믿을 수가 있습니까? 아니 총을 쏴서 사람을 죽이는 건 있을 수 있다고 치지만 살아있는 사람을 언덕 너머로 데리고 가서 죽여버리고 땅에다 묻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이해가 안 가는 사실인데 이번에 미얀마를 보니까 이해가 조금 가긴 하던데요. 바로 그러한 슬픔이 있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모든 대한민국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참 그 시대를 살지 않았던 저로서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들을 수 있는 역사적인 그 존재들이 남아있기에 얼마나 다행인지 그 기록물들에 대해서 남겨주신 분들에게도 너무나 감사하고, 하지만 아직까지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게 더 마음이 아픈데요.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그 역사적인 기록들이 담긴 길을 함께 걸으면서 또 그날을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5.18 재단에서 2005년 정도에 전남대학 공간연구소에다가 부탁을 해서 길을 만들었습니다.
네.
5월길을 만들었죠. 왜 만들었냐면요. 뉴욕에 가면은 자유의 길이 있습니다. 흑인 노예 뭐 등등 인권 관계의 그런 demonstration이 일어난 길이었고요. 제주 가면은 이제 경관이 좋은 올레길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 5.18 정말로 자랑스러운 것인데 5.18을 길도 만들자 해서 5개 테마의 길과 18개 코스가 만들어졌죠. 그중에 주남마을은 5월 인권길 가장 핵심적인 길에 소당됩니다. 그래서 5가지 길의 테마를 소개한다면은 인권길, 또 그 소위 민중의 길, 그 다음에 소위 의향의 길, 그 다음에 예술의 길, 그리고 남도의 길, 이렇게 5가지 길로 편성됐고요. 안에는 18가지 길로 세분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그 동구 달빛걸음이라는 테마로 함께하고 있잖아요. 걷기에 너무나도 안성맞춤인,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의 역사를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그 마음가짐을 한 번 더 되새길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서 모두가 함께 그 길을 좀 둘러보셨으면 하는 바람인데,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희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보다 많은 분들에게 이야기로 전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혹시 가시기 전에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또 있으실까요?
예, 그렇습니다. 주남마을 마음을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아마 우리 주남마을 그리고 지원 이동 사람들은 5.18 27일 마지막 때의 마인드를 같이 가졌을 겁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26일 날 저녁에. 물론 우리는 패배할 것입니다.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냥 이대로 전부가 총을 버리고 아무 저항 없이 계엄군을 맞아들이기에는 지난 며칠 동안의 항쟁이 너무도 절멸했지 않습니까? 앞으로 우리 시민들의 저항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라도 누군가 여기에 남아서 도청을 사수하다 죽어야 합니다. 이렇게 소위 제가 전리빌딩을 근무합니다마는 혹시 군 작전을 아는 사람은 전리군 빌딩을 무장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무장하지도 않고 마지막을 약 200명가량의 시민 학생들이 5.18 지금 여러분이 서 계신 이 자리에서 맞이했죠. 참 이런 슬픔을 주남마을은 함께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또 동부의 끝에 관문의 주남마을이 있는 것이죠. 지원 이동이 있는 것입니다.
네. 네, 그런 지원 이동에 살고 있는 여러분, 역사적인 가치를 잊지 말아주시고 스스로 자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우리 5.18 아카이브 김도원 해설사와 함께했는데 앞으로 혹시라도 우리 전일빌딩 가게 되면 우리 해설사님 찾으면 저희가 더 많은 이야기 들을 수 있나요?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주 따뜻이 함께 동행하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꼭 성함을 기억해 주시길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2021 광주문화재야행 오픈스튜디오 우리 동네 문화재 이야기, 이제 그 마지막 동네의 마지막 이야기를 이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지원 이동의 이야기, 우리 임택 동구청장님 먼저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구청장입니다.
네. 자, 그리고 더불어 우리 지원 이동의 김재림 통장과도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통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지원 이동을 끝으로 우리 동네 문화재 이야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그 어떤 동네보다도 친환경적인 곳, 그곳이 바로 지원 이동이라고 들었는데 청장님도 알고 계셨습니까?
예, 아마 우리 동구에서 우리 동구에 그 옛날부터 살아왔던 농사지면서 살아왔던 모습과 그리고 좀 도시화된 이게 이제 같이 있는 곳이 지원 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점에서 이제 무등산 자락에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농토를 유지하면서 농사를 지어 오시고 그런 점에서 굉장히 친환경적인 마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친환경적이고 그만큼 또 서로 간의 배려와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곳이 또 지원 이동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역사적인 아픔을 가진 곳, 우리 통장님 주남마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네.
네, 그 5월의 정신이 참 깊게 깃든 마을이죠.
네. 앞에서 말씀해 주신 분이 저희 주남마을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 뒤에서 울컥했거든요.
아,
네. 저희는 이제 주남마을이 5.18 사적지로 등록이 지정이 돼 있어서 세 가지 계엄군 주둔지하고 미니버스 총격 사건 암매장, 그 아픔을 가지고 있는 마을에 저희가 위령비를 세웠습니다. 2010년 30주년에 주민들의 이제 증언을 듣고 그 자리를 찾아서 주민들 스스로가 위령비까지 세워서 이제 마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주남마을이 우리 동구뿐만이 아니라 광주에 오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꼭 들러봐야 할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곳인 거잖아요.
네. 네, 요즘 너무 많이 오시고 계십니다. 여기 광주 분들은 당연히 오시는데요.
네.
멀리서 오시고 외국에서도 많이 다녀가시거든요.
<gasps>
저희 조그만 마을에 그래도 엄청 흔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동네에서 스스로 많이 했던 게 좀 자랑스러울 정도로 아픔이 이게 기쁨으로 승화시켜지는 그런 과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도 꼭 그래야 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함께 잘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2014년부터 이어오고 있는 축제가 있다라고 하던데 이게 어떤 축제일까요?
네, 그게 바로 5.18을 저희가 5.18을 생각해서 한 건데 5.18은 좀 무섭잖아요. 아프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아픈 주남마을의 그 역사를 기쁨으로 승화시키기 위해서 제가 2014년부터 기억이 니은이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8회째 했는데 기억이 니은이라면 좀 어렵죠? 예, 그게 지안면에 녹두밭 운머리인데 너무 척박한 땅에서 일궈온 우리 친환경적 마을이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기억하라 녹두밭 우머리의 초성을 따서 기억이 니은이 축제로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청장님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 축제에 대해서.
예, 아까 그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인권의 길, 또 방금 우리 김재림 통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남마을이 안고 있는 아픔과 또 그런 기억의 역사가 있는데 매년 저도 거기에 참석을 해서 함께 그 정신을 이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네. 박수는 크게. <laughs> 8회로만 이어질 게 아니라 앞으로 80회, 800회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야 할 우리의 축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함께 앞으로도 잘 만들어 주시고요.
네. 저희 축제 진행하는 거 한 가지만 광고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마음껏 해주세요. <laughs>
우리 축제는 축제라고 하기는 좀 약소하지만 주민들 스스로가 기획하고 무대 만들고 음식 만들고 또 축제의 비용은 보조금은 일부 약간 하고요. 5,180원, 51,800원 이렇게 5.18의 뜻을 담아서 주민들 성금을 받아서 그걸 이제 저희가 해마다 축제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
네, 아까 우린 이렇게 어렵게 10회까지 더 갈 생각으로 하는데요. 앞으로 좀 더 관심을 가져서 우리 마을에 고령화되고 있는 시대에 조금 더 힘을 주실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근데 통장님 너무 근데 소소하시다. 10회가 뭐예요? 앞에서 제가 그냥 80회, 800회 얘기했는데 더 크게 이어가 주시고, 그럼 5.18 그 시기에 맞춰서 축제를 진행을 하십니까?
네, 항상 5월 18일 이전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저도 51,800원 꼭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주민 여러분들 들으셨죠?
아, 네. 우리 청장님께서 하실 말씀 있으신 것 같은데.
아니요, 그냥 51만 8천 원으로 하시지.
예, 예. 아, 51만 8천 원.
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laughs> 근데요, 제가 매년 가보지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우리 주남마을의 어르신들께서 자원봉사하시고 다 준비하시고 음식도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너무 그 자체가 공동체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주남마을에서 배워야 될 게 아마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마 그렇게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이기 덕분에 지금의 주남마을이 아까 통장님 말씀하신 대로 아픔에서 기쁨으로 승화가 되는 그런 마을로 또 이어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세요, 통장님? 앞으로 이 10년 뒤에 주남마을 그리고 또 우리 지원 이동 어떤 모습이면 좋겠다 좀 상상하신 거 있으실까요?
아, 10년 뒤에요.
네.
<laughs> 바라는 건 너무 많은데요.
다 얘기하세요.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laughs>
우리 지원 이동은 동구 면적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친환경적인 동네잖아요. 네, 그렇지만은 더 열심히 사는 마을이 되고 또 이웃이 있는 마을 따뜻한 행복 동구를 만드는 데 중심 역할을 하는 그런 지원 이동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 지원 이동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청장님께서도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셔야 할 것 같은데 이 자리에서 우리 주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예. 글쎄 저는 이제 그 13개 동이 있는데요. 뭐 어느 동이나 다 똑같은 마음이지만 특히 이제 지원 이동, 이제 주남마을 같은 데 이렇게 들어서면 제 고향이 무안인데 제 마을 입구에 마을 회관이 있거든요. 마을 회관에 가면 어르신들이 아, 그 한평떡 아들 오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 반가운 모습으로 늘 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 제가 지원 이동의 마을들을 가면 항상 그런 느낌들을 갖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방금 통장님 말씀처럼 제가 민선 7기 이 구정운영 방향도 이웃이 있는 마을로 정했던 것도 결국은 이제 사람이 사는데 정을 가지고 그런 유대감, 나눔 이런 공동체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저는 지원 이동에 가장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더 살리는데 말 그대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요즘 말로 그 힙합 용어잖아요. 라임까지 살려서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니 더욱더 든든한데 저희가 오늘 2021 광주문화재야행 오픈스튜디오 우리 동네 문화재 이야기의 마지막 이야기로 지원 이동을 함께 채워봤고요. 우리 동구에 있는 13개 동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느꼈어요. 우리의 역사적인 가치와 그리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계속 발전돼야 한다, 이어져야 한다라는 생각을 들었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그렇게 만들어주실 거라 믿고, 그런 의미에서 청장님께서도 참 든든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이번에 제가 문화재 여행 달빛걸음 하면서 세 가지 자자를 생각을 했습니다.
자, 네.
예. 우선 자랑스럽다, 우리 동구가. 아까도 이렇게 쭉 그동안 13개의 마을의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동구가 품고 있는 동구의 역사, 또 문화적 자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자랑스러워할 만하고, 우리가 그냥 흔히 말하는 광주의 중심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그게 우리 동구에 있다고 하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그런 자랑스러움을 우리가 앞으로 더 키워가고 또 당당하게 생각하고 또 이 가치를 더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 자부심을 갖는 거. 두 번째 자, 마지막에 우리가 보통 동구하면 솔직히 인구도 작고 구도심이고 좀 뒤처져가는 그런 곳으로 많이 생각들을 하는데, 저는 그 우리 동구가 갖고 있는 그런 자원들, 자산들이 그리고 또 좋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전국의 어느 곳에 내놔도 뒤처지지 않을 자랑스러운 그런 동네라는 측면에서 자신감 있게 우리가 만들어가자.
네.
그래서 세 가지 자를 생각해본 그런 달빛걸음이었습니다.
와.
예.
여러분, 이거 박수 한번 크게 나와야겠는데요. 스스로가 나를 사랑하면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쉬워진다라고 하잖아요.
예.
내 동네를 사랑하고 내 동네에 대한 자부심이 있다라면 동구 자체에 대한 그 자랑거리들은 자연스럽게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청장님은 너무나도 그냥, 네, 청장님이래. <laughs> 우리 통장님.
저도 아까 헷갈렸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우리 통장님께서 너무 흐뭇하게 이렇게 웃고 계셨는데 우리 주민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떨까 싶네요.
통장님, 청장님.
네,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우리 주남마을 주민분들 지금 저녁도 못 드시고 <laughs> 여기 와서 계시는데요. 정말 여기 계신 분들하고 주민들의 노력이나 그런 봉사가 없었으면 지금 우리 주남마을은 묻혀져서 정말 그냥 5.18에 올라가 있는 마을로만 끝났을 건데 너무 열심히 10년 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변화도 많이 됐고 청장님께서도 많이 관심 가지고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그래도 조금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아무튼 주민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앞으로도 더 발전되고 저 잘된 지원 이동의 주남마을이 되도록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글쎄요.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눴던 모든 문화유산들, 문화재들 그냥 있는 그대로 놔두는 게 아니라 그에 대한 감사와 그리고 그것들을 지켜내는 게 이제는 우리의 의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모두가 함께 기억하고 그리고 기록하고 오래오래 후세에게 알리는 우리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를 지원 이동에서 이렇게 함께 나눴는데요. 마지막으로 좀 크게 한번 구호를 좀 외쳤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좀 걸어가야 할 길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 광주문화재야행 동구 달빛걸음 하면 여러분 함께 걸어요라고 크게 한번 외쳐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함께 걸어요 외쳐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은 우리 함께 걸을 수 있는 이 멋진 동구의 이야기를 끝으로 인사를 나눌게요. 광주문화재야행 동구 달빛걸음 함께
함께 걸어요.
함께 걸어요.
걸어요!
우리 함께 만나요. 광주의 숨겨진 보물 역사.